우리 시대를 가만히 보게 되면 아이들이 무시당하고 있느냐, 이 성경의 얘기처럼 애들이 가까이 오는 것을 제자들이 막아라, 애들이 어딜 와, 이러는 문화 가운데 있느냐라고 보면 저는 있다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집안에서 부모는 아이들을 끔찍이 키웁니다. 그런데 끔찍이가 기준이 조금 삐딱한 끔찍이에요. 물질적으로 잘해주는, 아니면 세상에서 자신의 경쟁력을 높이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오로지 그것을 위한 끔찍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교회가 자녀들에게 유아세례를 줍니다. 유아세례의 근본 목적이 뭡니까? 믿음의 집안에 태어난 아이는 교회 전체가 책임지고 키우겠다는 겁니다. 그 언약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아이를 교회에서 키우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그 교회 가운데 있는 우리 가정을 정말 믿음의 가정으로 세우겠습니다. 그 언약을 하고 온 교우님들은 우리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언약을 하는데 어디 그렇습니까? 우리 애는 나 혼자 키우는 겁니다. 교회에서조차도, 교회 어른조차도 우리 애에게 싫은 소리 하는 게 싫은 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어린아이들은 사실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형식의 세상으로부터 무시를 당하고 있고 관심 밖에 있는 모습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이런 세대에 어떤 교훈을 주셨습니까? 첫째, 안아주시고, 둘째, 안수하시고, 셋째, 축복하셨습니다. 이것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숨겨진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안아주셨다는 것은 어린아이들의 눈높이를 맞춰주셨다는 겁니다. 산상설교에 가면 예수님이 앉으시고 제자들이 서 있습니다. 예수님이 앉으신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어린아이를 하나를 데려다가 제자들 사이에 세워놓고 이 어린아이를 거기서 안아주는 거예요. 눈높이 맞춘 겁니다. 아이의 눈높이에 예수님이 맞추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눈높이를 맞춰주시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자체가 우리들을 위해서 눈높이 맞춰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오셔서 우리들에게 눈높이를 맞춰주신 것이죠. 두 번째, 안수하셨습니다. 이 안수는 친밀한 교제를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친밀한 교제처럼 예수님이 아이들을 안수하시면서 만져주시면서 그 아이들에게 눈높이만 맞춰준 게 아니라 정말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소통을 하신 것이죠. 자, 축복하셨습니다. 축복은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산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에 물려줄 것이 뭔가? 예수님이죠. 다음 세대에 물려줄 게 뭡니까? 천국입니다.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천국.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그 천국을 우리 자녀들이 갖게 해줘야죠. 그래서 우리 자녀에게 꼭 가르쳐야 될 게 언약이라는 겁니다. 이들이 해맑지만 참 죄가 없어 보이지만 그들 또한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축복은 아이들이 구원받는 겁니다. 복음 듣는 겁니다. 복음 안에서 살아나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자녀를 위한 축복의 요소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아이들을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가야 될 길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그 길을 가는 복된 충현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